가끔 세상에 변화를 만드는 일이 너무나 벅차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세상의 문제는 너무 커 보이고 우리의 노력은 너무 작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변화를 만드는데 거창한 행동이나 특별한 상황이 꼭 필요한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변화는 단순하고 의도적인 작은 친절에서 시작됩니다. 누군가에게 칭찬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별것 아닌 것 같아도 존재감이 없다고 느끼던 사람에게는 하루를 밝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작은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보세요. 그것만으로도 누군가에게 자신이 누군가에게서 지지를 받고 있다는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고통 속에 있는 사람 옆에 말없이 함께 있어주세요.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도 그것이 그들이 필요로 하는 생명줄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하거나 빛나는 모습이 아니라 진심 어린 관심과 공감, 그리고 함께하려는 태도입니다. 공감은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이 다리가 자유롭게 흐를 수 있도록 해보세요. 작은 친절도 그 순간을 넘어 오래도록 이어지는 파장을 만들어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베푼 친절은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들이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게 작은 물결이 큰 파도가 되고 파도는 결국 바다가 됩니다. 변화는 우리 자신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가 성장할수록 우리의 에너지도 변화합니다. 세상은 그런 변화를 알아채고 새로운 기회들을 우리 앞에 펼쳐놓습니다. 그 기회가 왔을 때 주저하지 말고 받아들이세요. 가장 작고 진심 어린 순간들이 가장 큰 흔적을 남긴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당신은 이미 매일 세상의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계속 나아가세요. 부유하거나 유명하거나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관계를 만들고자 하는 의지만 있다면 충분합니다. 우리 모두의 작은 노력이 모여 더 나은, 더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한 걸음씩, 한 물결씩, 그리고 하나의 사랑으로.